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관사입니다. 오늘은 찬양사역자연합회 제가 거기에 음향으로 서포트하러 갑니다. 자, 천사람 서울로 출발. 자, 여기 번개탄 티비 도착했습니다. 여전도회관 지하에. 아유, 김동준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사랑합니다.
네. 자, 이렇게 회중석 카메라 객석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바깥에. 자, 여기는 번개탄 티비 방송하는 스튜디오입니다. 아, 진짜 잘 꾸며놨습니다. 네. 여기 이제 엠 삼십이 알 쓰고 있고요. 자, 이펙터 설정을 이렇게 또 김동준 감독님께서 요청하셔갖고 제가 예전에 세팅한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씬 새로 짜실 거예요? 아니면은?
새로 하시죠?
네. 지금 이거 저장돼 있나요?
네, 저장돼 네.
네, 그럼 새로 그냥. 자, 에프엑스 세팅을 보면 첫 번째로 여기 자, 리버브, 두 번째 게 이제 느린 곡에 쓸 리버브라서 이렇게 pre-delay가 엄청 멉니다. 백육십까지 내려가 있고, 세 번째 거는 이제 dual pitch shift라고 해서 이렇게 delay는 이십일 밀리세컨드, panning은 좌우로 이렇게 좀 올라가 있습니다. 어, 악기를 뒤로 보낼까요? 아니면 어떻게 드럼이 일 번으로 가는 스타일이세요? 드럼이 뒤로 가는 스타일이세요? 나중에 좀 더 연주자가 오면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있어요.
로우 컷 없고 하이 컷은 오 킬로그래ම්. 자, 이제 리모트 어플에서 셋업에 mixer to 피씨.
이거 그 보면 돼.
자, 세팅이 다 이제 완료했습니다. 우리 김동준 감독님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렇게 카메라와 네, 지금 피십육 세팅 다 마쳤습니다.
네, 케이블이 안 보이는 게 이게 우리의 사명이죠.
네. 밑에다 이런 걸 해놔서 그래도 소리가 많이 먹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제안한 거예요. 카페 깔라고.
네. 아.
답이 없다 여기. 여기 충진도 안 넣자.
네, 이제 방송 리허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인해 해줘 그러면.
동준 감독님, 인이어 하신답니다.
네. 목사님 변하셨어요 요즘에. 이렇게 되게 순종적으로 하고.
순종, 난 순종.
네, 목사님 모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네네.
네, 안 뛰실 거죠?
네네. 장목사님 뛰셔야 되잖아요.
장목사님은 뛰는 줄 알고.
혹시 저희 지금 요 셋 보컬이 gain 게이지가 좀 달라가지고요.
네. 네. 아, 네네.
좀 이렇게 좀 가,
아, 네네네.
뛴다.
안 들어, 아, 들어갔다 이제. 오케이. 한번 가볼까요, 한번?
이 미터는 그냥 피크 전에 걸리게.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레벨 체크 끝냈고요.
지금 폭주해주기 시작한 거죠? 뮤직비디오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네.
아직 대기 화면.
레벨
아, 네. 그러면 삼십 분부터 좀 플레이 부탁드릴게요.
현장에서 엘유에프에스 레벨 미터를 체크하는 중입니다. 네. 아, 형님.
어?
네.
어, 제가 여기 와 있었어? 야, 너 때문에 오늘 마음이 든든하다.
<laughs> 아이고야, 그냥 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형님이 잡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우리 아가파오 진우 형님, 저한테는 영원히 아가파오입니다.
아, 어, 어, 어.
<laughs> 네.
삼,
이, 일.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어, 저는 장종태 목사이고요. 오늘 저희 밴드 데스퍼레이트 밴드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특별히 오늘은요, 한국찬양사역자연합회 케이씨씨엠 십일월, 십일월 정기 모임이고요. 오늘 저희 밴드가 예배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번개탄 티비 스튜디오에서 예, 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저희 보면 김지선 씨, 윤유선, 김정은, 뭐 진태현, 박시영 부부, 유지강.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있기를. 그래서 정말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참 많이 사라진 이곳에서 복음을 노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 다시 한번 부르짖어 응답받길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동역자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번개탄에서 다시 또 만날게요.
자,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낙지야 빨리 와라. 거기 안에 있는 사람 빨리 와.
낙정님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하나, 둘, 셋. 헤븐리 정간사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꾹. 예.
헤븐리 정간사 구독 좋아요. 저도 좋아요. <laughs>
정간사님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정간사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사랑입니다.
정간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것 때문에 안
어, 늦은 밤이지만 이렇게 또 보람된 하루가 지났습니다. 한국의 찬양 사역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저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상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